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 광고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첫 번째 광고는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지난주 수요일에 이어 재직 세미나가 있습니다. 직분을 받으신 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 이광자 권사님의 하관 예배가 내일 모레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풀러턴에 있는 로마 비스타 메모리얼 파크에서 있습니다. 혹시 참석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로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오시면 한 차로 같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그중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마도 어제 본문이었던 창세기 십사 장에서의 사건과 깊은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서 아브람은 당시 소돔에 살고 있던 조카 롯과 그의 모든 가족이 다섯 왕들의 연합군에게 사로잡혀 갔다는 소식을 듣고 그 왕들과 싸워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길에 만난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실제로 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기가 마치 선심이라도 쓰는 것처럼 전리품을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 아브라함은 그 제안을 단칼에 거절합니다. 바로 그런 일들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물론 환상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을 뵙는 것 자체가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현실적인 두려움은 아마도 다섯 왕들의 연합군이 자기에게 곧 보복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또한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이렇다 할 전리품을 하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 내가 너에게 큰 상급을 주겠다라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보다 더 깊고 더 놀라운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다시 말해 나 자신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좋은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방패로, 자기의 지극히 큰 상급으로 선물 받은 사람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그 무엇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가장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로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창세기에 기록된 것으로는 처음으로 입을 열어 하나님께 말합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하나님 자신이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 주시겠다는 말씀이 아브라함에게는 어쩌면 너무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렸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일찍이 자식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간접적으로 언급하며 서운함과 답답함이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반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와 같은 질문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이끌어내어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오늘날에는 밤하늘의 별을 보기 어렵지만 당시에는 전기도 없고 매연도 없었기에 하늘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 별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는 동안 약해지고 흔들리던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 말씀은 신약 성경에서 여러 차례 인용될 정도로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 여기셨다는 곧 칭의 교리의 기초가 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때 아브라함의 상황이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섯 왕들의 연합군의 위협은 여전히 존재했고 아브라함에게는 여전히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그 약속을 눈으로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많은 별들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로마서 사 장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하나님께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믿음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이 아브라함만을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니라 동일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우리 모두를 위한 말씀이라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사천 년 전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그 믿음과 오늘 우리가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은 본질적으로 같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우리의 믿음 자체가 무슨 공로나 자격이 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고 옮겨지는 그 통로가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결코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 곧 복음을 반복해서 들려주시고 하늘의 별들처럼 눈에 보이는 표징으로 그의 연약한 믿음을 도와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 본문인 창세기 십오 장 뒷부분 말씀을 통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자손에 관한 약속뿐 아니라 땅에 관한 약속에 대해서도 아직 온전히 확신하지 못하고 있던 아브라함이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라고 하나님께 여쭤보자 하나님께서는 짐승들을 반으로 쪼갠 후 그 사이를 지나가는 당시 잘 알려진 언약 체결 의식을 통해 아브라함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고대 근동에서 언약을 맺는 두 당사자가 쪼갠 고기 사이를 함께 지나가는 이 의식은 만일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고 깨뜨린다면 저 반으로 쪼개진 짐승처럼 저주를 받아 죽을 것이다 라고 서로 엄중히 맹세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언약의 두 당사자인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함께 걸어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홀로, 마치 출애굽 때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하는 연기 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이 그 사이를 홀로 지나갔습니다. 몇 년 전에 돌아가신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요 목회자인 알씨 스프롤 목사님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바로 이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이라고 대답했는데요. 그만큼 이 장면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 곧 은혜 언약을 가장 분명하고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이 가나안 땅, 곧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고 구원받는 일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단 일 퍼센트라도 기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협력한 것도 아닙니다. 백 퍼센트 오직 하나님께서 홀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언약을 깨뜨리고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던 아브라함을 위해, 그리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저와 여러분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율법의 저주 아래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값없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에게 자기 자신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곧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참되게 믿는 자들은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혹 마귀의 유혹과 육체의 소욕에 굴복하여 또다시 넘어지고 범죄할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진심으로 회개하며 다시 두 손 들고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참된 성도들의 모습이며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떤 자격이 있고 공로가 있어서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 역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강건케 하신 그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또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홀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시며 내가 너와 약속한 이 언약을 반드시 지켜주겠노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맺어주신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이 복음을 다시 한번 들려주시고 이 복음을 믿는 믿음 저희들에게 다시금 견고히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믿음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굳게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이제는 죄에 대해서 더욱 미워하는 마음으로 죄를 멀리하며 속히 버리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서문의 식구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믿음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더 자라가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견디고 오래 참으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와 같은 가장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